안녕하세요, 베리라즈입니다. 제가 떡볶이를 그냥 실험용으로 만들어봤는데 되게 잘 만들어졌어요. 군침 도는 비주얼이라고 할까요? 근데 또 그렇게 그렇진 않고 좀 덜 말랐는데 우두락 본드로 만들었고 떡은 이게 잘 안 보이네. 우두락 본드는 떡은 폴리머 클레이로 만들었어요. 이거 이렇게 되어 있는 거는 생물애로 표현을 했고요. 네, 이런 식으로 되었어요. 좀 더 가까이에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네, 이렇게 실험용으로 만들었는데 나중에 한 번 더 만들 거예요. 나중에 이거를 만드는 걸 올리려고 해요. 제가 생각해도 너무 잘 만들었는데 좀 카메라로 보면 되게 진하게 나오는데 진짜 실제로 보면 진짜 딱 떡볶이 색깔이에요. 되게 되게 빨갛게 나와요. 아직 마른 거여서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좀 있으면 아니고 내일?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에 이거를 찍어서 올릴 거예요. 오늘 찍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오늘 찍어서 올릴게요. 최대한 일단 해보고, 네, 일단은 이렇게 영구 떡볶이를 실패하지 않은 걸로 이렇게 확정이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그러면 이렇게 완성 작품으로 전 떡볶이가 되었어요. 네, 이제 좀 있으면 찍을 거예요. 그럼 안녕.